진해성과 김영옥 선배가 서울림 선배를 방문한 이야기는 단순히 연예계의 에피소드로 그치지 않는다. 이는 선후배 간의 관계와 연예인들의 인간적인 면모, 그리고 상호 도움을 통해 치유와 성장을 이끌어가는 모습을 보여주며 현대 한국 대중문화의 따뜻한 일면을 조명한다. 서울림 선배의 투병과 이를 응원하기 위한 진해성과 김영옥 선배의 방문은 연예계라는 화려한 무대 뒤에서 이루어진 진솔한 교감의 순간이었다. 서울림 선배는 대중문화계에서 큰 족적을 남긴 베테랑 연예인으로 그녀의 경력은 한국 대중문화사의 중요한 한 부분을 차지한다. 그러나 최근 몇 년간 그녀는 폐암으로 투병하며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 폐암 수술을 두 차례나 받았다는 것은 단순히 육체적인 고통만이 아니라 정신적, 정서적 부담까지 짊어지고 있다는 뜻이다. 그녀의 삶은 단순한 생존을 넘어선 의지와 생명력의 상징이며 이런 상황에서 주변의 지지와 격려는 그녀가 병마와 싸우는 데 있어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진해성과 김영옥 선배의 방문은 단순한 예의가 아니었다. 이들은 서울림 선배의 집을 찾아 진심으로 그녀를 위로하며 그녀의 삶과 투병 과정에 공감하고 연대의 메시지를 전했다. 특히 진해성은 서울림 선배가 호흡기를 사용하는 모습을 보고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다. 호흡기는 단순한 의료장치가 아니라 그녀가 투병하는 현실과 고통을 상징하는 물건이었다. 진해성의 눈물은 단순히 동정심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그녀의 고통을 자신의 아픔처럼 느끼는 깊은 공감에서 비롯된 것이다. 진해성은 어린 시절 아버지를 잃은 상실의 경험을 가지고 있다. 그는 어린 시절의 상처와 슬픔이 다른 사람의 고통을 이해하는 데 큰 영향을 미쳤다고 종종 이야기해왔다. 서울림 선배의 투병과 가족을 잃은 이야기는 그의 기억을 자극하며 그녀에 대한 동병상련의 감정을 더욱 깊게 했다. 그는 선배의 고통 속에서 자신의 어린 시절과의 연결점을 찾았고 그 과정에서 선배에 대한 존경과 애정을 더욱 확고히 다졌다. 서울림 선배의 집에는 가족 사진이 걸려 있었다. 이 사진들은 그녀가 잃어버린 가족과의 기억과 사랑을 상징한다. 그녀는 이천십일 년에 아들을 떠나보낸 아픔을 겪었고 그 상실의 고통은 지금도 그녀를 떠나지 않고 있다. 그녀는 아들이 생전에 쓴 편지를 늘 품에 지니고 다닌다. 그 편지는 단순한 종이가 아니라 사라진 존재와 이어주는 마지막 연결고리이자 희미한 위안의 근원이다. 이 이야기를 들은 진해성은 자신의 상처를 떠올리며 그녀의 고통에 더욱 공감했다. 그는 어린 시절의 상실 경험이 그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었다고 고백하며 그녀의 이야기를 자신의 아픔처럼 느꼈다.
김영옥 선배는 서울림 선배를 향해 끊임없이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했다. 그녀는 잘 먹고 체력을 길러야 한다며 건강 회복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김영옥 선배의 이러한 조언은 단순한 격려를 넘어 한국 사회에서 어른들이 전하는 삶의 지혜를 떠올리게 한다. 그녀의 따뜻한 말은 서울림 선배에게 새로운 희망을 심어주었고 다시 일어서기 위한 동기를 부여했다. 진해성은 서울림 선배의 치료비를 지원하기 위해 이천만 원을 기부했다. 이는 단순한 경제적 지원을 넘어 그녀가 다시 삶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돕는 의미 있는 행동이었다. 처음에 그녀는 이 기부금을 거절했지만 진해성의 진심 어린 설득 끝에 결국 받아들였다. 그녀는 진해성이 전 남편보다 저를 더 잘 대해준다고 눈물을 흘리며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다. 이는 단순한 금전적 지원이 아니라 사람 간의 진심 어린 교류와 정서를 나누는 순간으로 연예계에서 보기 드문 아름다운 장면이었다. 진해성의 인간적인 면모는 그의 활동 전반에서 두드러진다. 최근 그는 청원 아이스 얼음정수기 광고의 메이킹 필름에 출연하며 단순한 모델 이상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의 광고 영상은 공개된 지 한 달 만에 조회수 칠십만 회를 기록하며 그의 대중적 영향력을 입증했다. 광고 속에서 진해성은 시원한 얼음처럼 청량하고 친근한 이미지를 보여주며 팬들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했다. 진해성의 선행과 광고 모델 활동은 단순히 그의 이미지 상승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자신의 인기와 영향력을 활용해 사회적 책임을 실천하고 있다. 이는 대중문화가 단순한 소비와 오락을 넘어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데 기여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다. 진해성은 팬들과 대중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며 신뢰와 존경을 바탕으로 한 팬덤을 형성하고 있다. 서울림 선배와의 교류는 그녀에게도 대중에게도 큰 감동을 선사했다. 이는 단순히 선후배 간의 관계를 넘어 인간 대 인간으로서의 교감을 보여주는 사례다. 그녀는 진해성과 김영옥 선배의 방문을 통해 큰 위로를 받았고 그들의 도움은 그녀가 다시 삶의 의지를 찾는 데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진해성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스타가 아니다. 그는 따뜻한 마음과 성숙한 인격을 바탕으로 대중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그의 행보는 현대 연예인이 단순한 엔터테이너를 넘어 사회적 역할 모델로 성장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다. 앞으로도 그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하며 우리 모두가 서로를 이해하고 돕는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할 것이다.